전자를 오른쪽 그림처럼 구멍이 뚫린 슬릿에 쏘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하나씩 쏘았는데 나중에는 물결 무늬가 나타나게 됩니다. 왼쪽처럼 보고 있으면 두 줄이 나오고 전자는 입자처럼 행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지 않고 있다면 여러 줄이 나오는 파동처럼 행동을 하게 될 것인데, 마치 전자가 관측을 당하는지 아닌지를 아닌 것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입자처럼 행동하고 안 볼 때는 파동처럼 행동한다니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할까요? 덴마크의 수도 코펜하겐에 모여 과학자들은 결론을 내립니다. 이 이상한 결과들을 해석해야 하니 내린 결론은 입자는 이중성을 가지며 중첩된 상태로 있다가 측정과 동시에 한 상태로 결정된다. 대단히 있어 보이지만 당시의 과학자들 사이에서 이 결론은 거의 어거지에 가까웠고 이해하기 힘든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임, 코펜하겐에서의 모임은 나중에도 회자되는 아주 중요한 역사의 현장이 되고 맙니다. 당대 최고 석학이었던 아인슈타인과 슈뢰딩거는 이 말을 절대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아인슈타인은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며 입자의 이중성을 반대했고, 물리량은 측정과 관계없이 객관적인 값으로 존재해야 된다고 믿었습니다. 즉, 측정은 물리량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측정으로 인해 결과가 바뀐다는 것이 매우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신과 주사위를 들먹거리면서까지 입자의 이중성을 반대했던 과학자로 유명합니다.